여기서 이 느헤미야가 유대인으로서 바사 왕실의 아닥사스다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의 일을 담당을 하고 있었어요. 그 11절 말미에 보세요. 11절 말미에 보시면 그때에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 굉장히 높은 직위입니다. 바로 왕의 곁에서 시중드는 이런 그 측근 중에 한 사람입니다. 왕이 술을 마실 때 그 술을 먼저 한 모금 마셔서 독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왕에게 술잔을 건네주는 사람. 천할 것 같지만 그 시대적 상황 속에서는 그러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요셉이 감옥에 갇혔을 때 어떤 두 사람이 함께 갇혔죠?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 최측근들 아닙니까? 예. 그런 의미에서 유대인으로서 그 유대를 지배하고 있는 이 바사 왕의 최측근 술 맡은 관원장의 일을 이 느헤미야가 담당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은 그건 예산일이 아니죠. 바로 제3차 포로 귀환을 염두에 둔 하나님의 사전 포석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에스더서에 나타난 왕비 에스더, 유대인의 여인 왕비 에스더가 왕비로 간택이 되어지는 과정 속에서 후에 하만에 의해서 온 유다 백성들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이런 그 위기에 봉착해 있을 때에 이 에스더의 역할이라는 것이 엄청나게 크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것을 위해서 미래에 일어날 사건에 대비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사전 포석으로 에스더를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로 간택케 하셨다라는 이 놀라운 사실들. 요셉을 하나님의 구속사를 성취시켜 나가시는 과정 속에서 아브라함 언약에 특별히 횃불 언약식을 성취시키시기 위해서 요셉을 일개 종에서 또 죄인의 신분에서 일약 대제국 애굽의 총리로 발탁되어지는 이 엄청난 사건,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 아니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이런 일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지 않습니까? 이 느헤미야가, 에스라도 마찬가지였지만 느헤미야가 이 아닥사스다 왕의 최측근으로서 술 맡은 관원장의 이런 그 직분을, 직임을 수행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은 후에 그 느헤미야로 말미암아서 3차 포로 귀환을 시행하게 하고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개혁하면서 그 남은 자들로 말미암는 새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를 확립하는 일에 결정적으로 이 느헤미야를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역사를 주관하시고 바사의 역사를 주관하시면서 필요한 위치에 그를 세워놓으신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섭리의 손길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겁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겁니다. 우리 앞에 가시적으로 그분을 볼 수 없다 손 칠지라도 우리는 이런 성경 역사를 통해서 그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절대 주권적인 섭리의 손길이, 그리고 주권이 이 세상 역사를 방편 삼아 하나님의 구속사를 성취시켜 나가시는 모습을 생생하게 목격하게 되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원리 속에서 21세기 역사의 주관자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앞으로 오고 오는 모든 시대의 역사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 하나님께서 그 모든 세상 역사를 하나의 도구 삼아, 방편 삼아, 수단 삼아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구속사를 마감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세상의 종말이다. 우리가 이렇게 보는 것이죠. 성경에는 그렇게 하나님의 구속사가 세상 역사 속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성취가 되어진 것을 통해서 뭐라고 표현하냐 하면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It is done. 이런 그 표현을 씁니다. 다 이루었다. 하나님의 구속사가 다 마쳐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동시에 새하늘과 새 땅으로서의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어진다. 그런 의미와 상통하는 것이죠. 자, 어쨌든 이 느헤미야가 2절 보시면 한 형제 중 하나가, 형제 중 하나니가 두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이 바사로 찾아왔어요. 이 하나니는 7장 2절에 보면 이 느헤미야의 아우라고 이렇게 그의 신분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7장 2절에 보면 아우로. 어쨌든 한 형제 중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 사람, 사로잡힘을 면하고 유다에 남아있는 사람, 유다 사람, 이 사람들은 처음부터 바벨론 포로 이전에 포로로 잡혀간 사람 말고 본토에 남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포로로 잡혀갔다가 그들 중에 다시 귀환한 남은 자들, 그들을 오히려 얘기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 형편을 물은즉, 느헤미야는 비록 자기가 바사의 고위 이런 관직으로 편안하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늘 본국의 이런 그 상황이 늘 궁금했던 것이죠.
왜냐하면 피압박 민족의 이런 그 상태에 놓여 있으니까 본국에서 자기 친척들도 있을 테고 그 동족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 살고 있을까 늘 염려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그 마음을 주시는 것 자체가, 갖는 것 자체가 예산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를 쓰시고자 하시는 마음이 계셨다. 또 하나님께서 그를 쓰시고자 그의 마음을 주장하셨다, 주장하고 계시다. 그런 의미가 성립이 되는 것이죠. 자, 여기 잠깐 손을 놓으시고 예레미야서 15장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15장을 보시면 여기 손을 넣으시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로 이 유다의 멸망을 내다보면서 애통해하면서 선지직을 감당하는 가운데 이런 그 말씀을 대언합니다. 자, 15장 4절 5절. 유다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바를 인하여 내가 그들을 세계 열방 중에 흩으리라. 자, 우리가 이미 살펴봤어요. 므낫세가 어떤 왕이에요? 히스기야의 아들로 히스기야가 종교개혁을 통해서 그의 아비로 말미암아서 우상숭배가 만연되어진 이 남유다 왕국을 이 히스기야가 일대 대종교개혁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다시 원점으로 세워놔요. 근데 그 아들 므낫세 시대에 이르러서 어떻게 돼요? 이게 또 180도 뒤집어지는 거예요. 므낫세 왕이 우상을 숭배하고 그 영향을 받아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해서 또 남유다 왕국까지도 우상 숭배 일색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그거 얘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므낫세의 죄를 물어서 남유다를 심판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행한 바를 인하여 내가 그들에게 세계 열방 중에 흩으리라. 어떻게 되겠다는 얘기예요? 전쟁에 져서 포로로 잡혀갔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 일환이 뭐예요? 바벨론 포로 생활하는 거 아니겠어요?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멸망을 당하고 그 결과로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는, 잡혀가는, 이거 우리가 지금 이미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 것을 염두에 뒀을 때 5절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곡할 자 누구며 돌이켜 네 평안을 물을 자 누구며. 자, 느헤미야서와 연관시키면 바로 여기에 해당할 자가 누구겠어요? 느헤미야. 이 말씀이 느헤미야에게서 이루어지는 거죠. 말하자면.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곡할 자 누구며 돌이켜 네 평안을 물을 자가 누구뇨. 모두가 다 멸시하고 비웃고 조롱하게 될 때에 느헤미야 심령 속에 그 예루살렘을 향한 연민의 정과 불붙는 듯한 이런 그 소명감에 이끌려서 이 느헤미야가 지금 유다로부터 바사로 온 몇몇 사람들에게 그 유다의 근황을 지금 묻고 있는 것이다 하는 얘기죠. 다시 느헤미야서로 오세요. 자, 그렇게 물었을 때 3절, 저희가 유대에서 바사를 찾아온 그 일단의 무리가 내게 이르되, 느헤미야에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은 자가, 귀환 자들, 1차 귀환자, 2차 귀환자, 이렇게 우리가 그 대상을 얘기할 수가 있겠죠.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런 자가 그 도에서, 유다도에서 바사 제국 휘하에 그 속국들을 갖다가 다 도로 이런 행정구역을 나누는데, 전국을 바사가 통치하는 전국의 도를 127도로 이렇게 나누어서 통치를 했죠. 그 127도 중에 유다 나라가 한 도가 된 거예요, 이제. 그래서 유다도 이런 표현을 쓰는 것이죠. 그 도에서 큰 환난을 만나고 능욕을 받으며, 누가요? 그 귀환자들이, 포로 귀환자들이, 왜냐하면 이방 민족들하고 같이 이웃해서 살기 때문에, 우리는 에스라서 4장에서도 봤잖아요. 성전을 지려고 할 때 사마리아인들을 비롯해서 인근의 이방 족속들이 떼거지로 몰려와서 방해 공작을 했던, 그리고 왕에게 상소문을 올리고 했던 이런 내용들을 본단 말입니다. 큰 환난을 만나고 능욕을 받으며, 그리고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고 성문들은 소화되었다 하거늘. 이게 언제부터 이런 일이 벌어졌겠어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2차, 1차, 2차, 3차에 걸쳐서 남유다를 침공했을 때에 성전과 성벽이 함께 회파되어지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때 이래로 586년 이래로 지금 여기가 44년도까지야. 그러니까 몇 년이 지나는 거예요? 586에서 444, 144년 정도.
140여 년이 지나는 동안에 그대로 방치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얼마나 훼파됐겠어요? 얼마나 파손됐겠어요? 얼마나 황폐되어 있겠어요? 자, 성벽, 그 시대의 성벽은 뭐예요? 성벽은 성 안에 들어있는 사람을 안전하게 구원해주는 그런 하나의 방어막의 역할을 한 것이 성 아닙니까? 근데 이 예루살렘 성이 훼파됐다. 문들이, 곳곳에 있던 문들이 다 소화가 됐다. 불타 없어졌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성 안이 외부인들에게 그냥 노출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끊임없이 외부인들이 약탈을 하게 되는 것이죠. 쳐들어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환난과 능욕을 당하고 지금 어려운 처지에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가장 시급한 것이 뭐겠어요? 성벽 재건이란 거예요. 에스라 때 성전은 겨우 완공을 봤어요. 그러나 그 성전도 성벽이 성전을 보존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했을 때 성전과 성벽과 이스라엘 백성들, 이 성벽과 성전은 이건 우리가 동전의 앞뒷면과 마찬가지예요. 성벽이 둘러쳐져야지 성전도 안전하게 보존될 수가 있고.